이지적으로 믿으려고 하는 시대에 사도 요한, 사랑받은 사도 요한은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고상하게 믿는 것도 좋고 철학도 좋고 세상 흐름 따라 믿는 것도 좋지만 단순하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의 해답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정답이다. 저는 이 논리를 갖고 계속 얘기할 거예요. 주일 예배는 쉽게 설교를 해야 돼요. 근데 요거는 깊게 들으실 수 있는 분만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맥락은 뭐예요? 요한복음에 사용된 모든 오늘 이 말씀, 일 절에 나오는 말씀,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나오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The way, 이것도 정관사 the가 쓰였어요. 예수님만이 유일한 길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의 맥락만 봐도요, 제가 요한복음을 가장 좋아하고 좋아해요. 보면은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은 뭐가 나와요? 계속 물어보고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성장이 되면 간음한 여인이 나오죠. 율법에 의하면 돌로 쳐서 현장에서 죽을 여인인데 다 남녀노소 돌을 들고 왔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을 쳐라. 사람들은 정답을 말해요. 그렇죠. 율법은 정답이에요. 답을 정해놓고 죽어야 돼요. 근데 예수님은 돌 없는 자가 도, 놓고 가라니까 남녀노소 찔림을 받고 갔다고 그랬잖아요. 저는 이 말씀을 듣고 뭘 느껴요? 예수님은 정답을, 율법을 말해서 교회를 흔들고 정답을 말해서 뭐랄까 바리새인처럼 형식 따지면서 이렇게 움츠러들게 하는 분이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은 정답을 말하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은 해답을 말씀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정말 은혜가 되는 것 같아요. 정답, 정답. 우리 교회 와서도 정답 말하면 안 돼요. 교회 와서는요, 남녀노소가 다 와서 은혜 받을 수 있는 공간이 봉곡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신학의 기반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은 했던 얘기 계속 반복할 거예요. 앞으로 수예배 때. 일 장 외부터는, 삼 장부터는 개인적인 심방의 이야기예요. 저만 보시면 돼요. 원고 없습니다. 삼 장에 누구를 만나요? 한 명 한 명을 만나는 게 요한복음 얘기예요. 예를 들면 요한복음 삼 장에서 한밤중에 금수저 니고데모, 니고데모의 이름 뜻은 완벽한 자, 금수저, 율백, 율법 육백십삼 가지 율법으로 외우고 나중에 요한복음 끝자락에 가서 요한복음 십구 장에 가면, 원래 말이 제가 빠르지 않다고 말씀드렸어요. 요한복음 십구 장 가면은 향유 삼백 리트라를 팔아서 국무총리 격에 하는 예수님을 장사 지낸 사람, 돈도 학벌도 금수저인 사람들도 만나주시지만 요한복음 사 장에 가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개처럼 여기는 사마리아 여인, 그 중에 사마리아 여인, 사마리아 사람들조차도 개처럼 여기는 그 여인을 만나주셨잖아요. 우리 하나님 어떠신 분이에요? 우리 어떤 분들은 그래요.
고아와 객과 과부처럼 어려운 분들만 관심 간 아니에요. 오늘 이 요한이 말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은 금수저든 흙수저든 가장 고위층이든 가장 연약한 자든 마음은 열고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어떠신 분이에요? 우리 어떤 분들은 그래요. 고아와 객과 과부처럼 어려운 분들만 관심 간 아니에요. 오늘 이 요한이 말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은 금수저든 흙수저든 가장 고위층이든 가장 연약한 자든 마음은 열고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카타 요한안, 요한의 말씀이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뭐랄까요? 저를 한번 따라해보겠습니다. 사랑받는 그 사람이 전하는 말씀이다. 이게 원액의 뜻이에요. 그 뭐예요? 여러분 나중에 보시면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 보신 적 있으시죠? 거기 보면요, 여러 제자들이 있어요. 저는 그림 같은 거 보면서 은혜를 많이 보거든요. 근데 옆에 가룟 유다 같은 사람들은 눈을 자세히 보시면은 눈이 네모네요. 왜? 어떻게 하면 예수님 이렇게 얼마에 팔을까? 여기서 퀴즈 졸린 시간이니까 예수님 얼마에 팔았어요? 사도 요한은 다른 제자들 다 딴짓하고 가룟 유다는 삐딱하게 볼 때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옆에서 있었단 말이에요. 그림을 보시면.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게 뭔 줄 아세요? 내가 세상에서 잘 나가고 부부관계가 좋고 다른 문제가 없는 게 잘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는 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담임 목사가 성도님들 취향이 아니고 교회 예배가 취향이 아닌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말씀이 강하게 역사하면 그 파도를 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가 파도를 타기를 축복하면 힘든 시대입니다. 여러분들 자녀들 복에 복이 넘치고 물질과 자녀와 관계가 모든 것이 회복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일 장은 관계를 말하는 거예요. 철학도 아니고 세상의 논리, 로직이 아니라 예수님만이 살리는 말씀의 논리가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말씀은 우리가 제대로 믿음 생활하고 제대로 직분 감당하고 위해서는 말씀이 와야 돼요. 예를 들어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십칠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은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구슬을 찔러 쪼개기까지 말씀만이 나를 온전하게 하는 거예요. 아무리 부인이 잔소리한다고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저는 제, 말씀드릴까요? 아내가 없으면 설교를 삼백 배 잘해요. 이 사도 요한이 나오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사도 요한이 이 글을 쓴 거예요. 근데 뻔뻔한 게 사랑받는 사도 계속 나와요. 자기가 내가 내 입으로 사랑받는 사도라고 얘기를 해. 헷갈리면 안 되는데 일 장에 나오는 핵심은 세례 요한은 다른 사람이에요. 어떤 분들은 권사님들 오래 다녔는데도 사도 요한이랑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쓴 사람이고 세례 요한은 일 장에 등장하는 나는 예수가 아니다. 나는 예수님의 신발끈 묶기도 감당할 수 없는 나는 예수가 아니라 예수님을 전하러 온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회개하라 외쳤던 자기 부인을 내려놓고 겸손하게 주님만 전하다가 깨끗하게 엑스트라로 인생을 마감한 주의 종이 세례 요한이에요. 여러분 세례 요한 같은 길 가시길 축복합니다. 이게 결론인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의 세 가지를 헬라어를 찾았어요. 첫째, 한번 저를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의 정체성을 찾으라. 이게 헬라어의 원뜻이 나와 있어요. 뭐냐? 여러분, 세례 요한 보면은 어때요? 자기를 드러내요? 예수님만 드러내요? 쉬운 건 대답을 잘 하시네. 그렇죠? 나는 예수님이 아니다라고 말하죠. 예수님 뒤에 오실 그 사람을 따르라. 나는 그 사람의 신발끈 묶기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대단한 분이 오신다. 그런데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있는 목사도 제가 영광 다 받아요. 저는 죽을 고비를 많이 넘겨서 미련도 없지만 그래서 목회가 즐거워요. 할렐루야. 행복은요, 부부 관계나 물질이 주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말씀이 임하면 충만해지면 이겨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믿음의 정체성이라고 그랬죠. 이 믿음의 정체성이라는 말은 아이덴티티라고 나와 있잖아요. 헬라어에서는. 붙잡고 계시다. 이게 뜻이 잘 기록해 놓으세요. 붙잡고. 첫 번째 말씀은 붙잡고 있는 말씀. 정체성. 세례 요한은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내 뒤에 오시는 예수. 그분을 바라봐라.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님이 바라봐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부터 이 말씀은 뭘까요? 태초에 로고스, 태초라는 것은 in이라는 게 들어있어요. 영어 원문 번역대 가장 여러 번역을 봤는데 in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건 뭘까요? In Christ, en Christ. 하나님 안에, 예수님 안에, 말씀 안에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 있으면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말씀 붙잡고 말씀 안에 거하는 분들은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그 이 믿음을 회복해야 돼요. 나를 붙잡고 있는 말씀 안에. 우리 권사님들 은퇴하신 분들도 어때요? 옛날에 저녁 때는 막 말씀 붙잡고 먼 동네까지 부흥회하러 가 다니고 막 심방 다니고 열심히 내셨죠. 그렇게 옛날에 다 머리도 좋았던 분들 아니에요. 막 옛날에 핸드폰도 없었을 때 전 교인 전화번호 다 외우고 다니고. 근데 나이가 들면 어때요? 지력과 영력과 체력 다 약해지지만 말씀이 나를 붙잡고 있다는 확신만큼은 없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건 무너지면 안 돼요. 권사님 구십일 세예요. 장로님, 시무 장로님, 선임 장로님 교회 설립자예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며느리가 얘기를 해요. 어머니 나 알지? 많이 본 것 같은데 아줌마 누구쇼? 치매 걸렸어요. 중증 치매. 며느리 권사님이 눈물을 참고 손자 한 명 있는 거. 어머니가 그렇게 금처럼 아끼던 얘 이제 군대 갈라 그런다고. 아, 제대했다고 그러니까 아이고 잘생긴 청년 못 알아보겠는데 막 울어. 자녀한테 다 울어. 치매 걸린 엄마를 보고. 그러면 엄마, 며느리가 말하는 거야. 서른 살 때 혼자 돼서 과부 돼가지고서 고생 고생해서 키운 당신 아들은 여기 최장로 알 거 아니냐고. 야, 이 할아버지도 잘 모르겠는데?
실제 경험이에요. 제가 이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권사님, 예수님은 알 거 아니요? 그리고 나 도서비 많이 줬잖아, 권사님. 그건 또, 그건 기억하면 큰일 나잖아. 또 달라고 할까봐 또. 예수님은 알 거 아니요? 몰라, 그럴 줄 알았어요. 아들, 손자, 며느리 이름도 몰라. 예수님 내가 알지. 예수 붙잡고 천국 가야지. 예수 붙잡고 천국 가야지. 눈물이 막 다 치매 걸렸어도요. 예수는 기억하기 뭐예요? 성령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축복합니다. 수요예배 때 오시라고 해요. 새벽 때. 이 교회의 부흥을 맛보려면. 주일날은 제가 너무 설교가 약해서 죄송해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뭔 줄 아세요? 다 구원의 확신과 말씀의 논리로서 부흥하며 말씀 때문에 뜨거워지는 교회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천국 가시는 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단순한 얘기죠. 이 강단은 제가 이 교회에서 할 것은 강단이 오염되지 않고 여러분의 신앙이 오염되지 않게 지키는 게 제 역할이에요. 그 다음에 여러분 복받게 하는 게 제 역할이에요. 두 번째, 여기서 말하는 세례 요한이 쭉 우리가 읽었지만 그런 얘기 나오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오 절 보니까 빛이 어둠에 빛이 돼 깨닫지 못하더니, 이런 말은 원문의 뜻은 뭐냐? 저를 한번 따라보겠습니다. 드러내다. 여기서는 말씀을 드러낸다는 말이 아니에요. 정확히 말하면 퀴리오스, 주님을 드러낸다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아니에요. 나의 주님, 내가 고백한 주님을 드러내다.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전에 정명훈 씨라고 알죠. 정명화 이런 자매들 대단한 한, 한국 역사에 큰 획을 그었잖아요. 베토벤 칠 악장 그 세종 악단에서 공연을 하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교수들과 우리 청년들이 막 와서 너무나 좋은 베토벤의 합창 연주를 들었습니다. 그 정명훈 씨가 뭐라고 눈물을 흘리면서 믿음이 있어요. 오늘 이 하모니 악단과 저의 지휘는 실패했다고. 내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베토벤이 어떻게 이 곡을 의도했는지 지금 귀가 먹, 지금 귀가 먹먹한 청각 장애인이 된 상태에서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 쓴 곡이 그 베토벤의 합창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 곡에서 하나님의 느낌을 받고 그 웅장함을 느껴야 되는데 정명훈 씨 지휘 잘했다고? 오늘 이 공연은 너무나 망한 공연이라고. 티켓 환불 받으시는 분들은 받으라고. 어, 제가 그때 있었거든요. 용산 뭐 광화문 이쪽에 세종 거기 있잖아요. 그러면 느낀 게 있어요. 이게 어렵다. 목사인 나도 너무 교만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야 되는데 내가 대접 다 받아. 저 솔직히 말씀드려요. 나 천국에서 상급이 없을 것 같아. 아, 저 말고. 내가 상급 다 받고 내가 드러나.
제가 어디 부흥회를 갔거든요. 근데 너무 웃긴 명함을 받았어요. 명함을 저기 딱 줘요. 근데 얼굴 자체가 교만해. 어디 무슨 대단한데 이력이 이만한데 명함에 뭐라고 써있는 줄 알아요? 일 번 뭐 학력 이런 것도 있으면 이만큼이 요만한 명함에 이만큼을 꽉 채웠어. 자기 프로필을. 첫 번째가 뭔 줄 아세요? 사십 일 금식기도 다섯 번 한 자. 그 장로님 집에 딱 갔는데 자기 자랑만 있어. 막 액자도 붙여놓고 막 다 대단해요. 막 우리 애들이 어디 삼성 다니고 뭐하고 뭐 집이 육십오 평이에요. 어우, 아유 막 그래. 또 그 막 예수님 얘기 하나도 없어. 심방 가는데 아이고 딸이 예쁘네요. 그러니까 권사님이 아이고 저 닮아서 그래요. 그 권사 장로님 기분 나쁘잖아요. 뭐 아들이 아유 아들이 키가 훤칠하네요. 그러니까 아이고 엄마 안 닮아서 다행이지 뭐. 싸우기 직전이요. 가정이 깨지게 생겼어. 그러다가 어떻게 만나셨어요? 그러면 서로 목사님이 왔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해야 되는데 띠로리 해야 되는데 아유 내가 미쳤지 내가. 그, 그 서울의 미도파 백화점에서 사기 결혼이요. 그러면서 막 했는데 은혜가 안 되더라고. 제가 듣고 싶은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 은혜입니다. 쇼파가 넓으네요? 하나님께서 복 주셨어요. 우리 여러분 그런 경험 없어요? 청년 때 학생 때 저도 그런 경험 있어요. 야반 도주를 하는 것처럼 김천에 내려온 분도 있을 거예요. 사업이 망한 경험도 있으실 거고 아이엠에프 때 어려움도 있을 것이고 자녀가 속썩인 경험도 있을 것이고 우리 부부가 끝날 것처럼 어려움도 있었을 것이고 이게 조금 인생산 저도 어려움이 있는데 우리 젊은 분들은 인생에 어려움이 없을지어다. 이 조금 산 저도 오십 조금 못 살았는데도 이렇게 어려움이 있고 갈등이 있는데 여러분 얼마나 인생에 걱정이 있었고 끝날 뻔한 어려움이 있었어요. 자식 때문에 속이 지옥으로 가고 남편 사람 만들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날 붙잡고 계셨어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돌릴까요? 음. 예, 이런 분위기가 가면 이제 내년 십이월 달에 여기 이백 명 이제 부흥된다 이제 여기 이 수요예배 때. 그 내가 울었어요. 권사님, 장로님, 아, 오 대째 예수를 믿고 지금 이게 육십오 평에 살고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 은혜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까? 고백을 하셔야죠. 너무 안타깝네요. 할 말은 하거든요. 너무 안타깝다고. 너무 안타깝다고. 그래야 자녀가 잘 될 거 아닙니까? 그 자리에 부흥을, 부흥회를 했어요. 지금 자녀들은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아, 지금 바빠서. 아니, 뭐 고대 경제학과를 하고 미국 무슨 뭐 어디 대학원 졸업해서 박사, 그 뭐, 지금 뭐 하냐고. 지금 교회 안 나온대, 바빠서. 붙잡고 울었어요. 그럼 딸 뭐 하냐고. 그렇게 이쁜 딸 쟤 뭐 하냐고. 고등부 청년부 회장까지 했는데 지금 전도사님 때문에 시험 봐서 교회 안 나온대.
이 집은 넓은 집이 무슨 필요가 있고. 목사가 돼가지고 사람 눈치나 보고 예를 들어서 그건 목사 아니에요, 여러분. 할렐루야. 할 얘기는 하고 가리키는 가리키는 거예요. 부목사는 그야말로 부목사예요. 부목사는 몰라도 돼요. 너무 심각하니까. 서울시 부, 부시장 이름 아시는 분 있어요? 근데 돈, 야, 밥 사드릴게. 하고 가리킬 건 가리키는 거이 저 역할입니다. 아멘이신가요? 붙잡고 기도해드렸어요. 그 중직자 노회 잘 나가는 적십자 회장했던 사람 무릎 꿇으라 그랬어요. 이거는 나가 잘 나, 목사의 수가 아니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기도해 주셨어요. 하나님 잃었던 성령 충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럴 때 자녀들 돌아오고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고. 한 달 후에 애들 다 돌아왔어요. 그래서 자녀들 속썩이거나 문제 있는 사람 저 한번 만나게 해주시면 돼. 여기 스타벅스 없으니까 저쪽 시내 가가지고서 나 만나면 돼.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말씀에 따라 구원받는 거예요. 감정 따라 기분 따라 예수 믿는 게 아니고 주일날 제가 어려운 게 그거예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재미있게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해 주시겠죠? 수요예배 때 이럴 때 이렇게 얘기를 해야 돼요. 말씀에 바로 서서 내가 찔림을 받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 기분 따라 믿지 않고 말씀 따라 믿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 따라 믿어야지. 말씀이 들리고 교회 와도 맨날 그 나물에 그 밥이요. 우리 맨날 이 얘기 들으면 삭개오, 뭐 요한복음 삼 장 머릿속에 고착화된 게 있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말씀은 날마다 새로운 줄로 믿습니다. 그럼 마지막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쭉 보면은 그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 삼 절 말씀. 여기 보면 그런 말씀 나오죠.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보면 나를 경외하는 너희에겐 치료의 광선을 바라니니 외양간에서 나오는 송아지 새끼처럼 뛰리라. 이 말씀이 위대한 말씀이 선포되고서 오늘 요한복음까지 선포되고서 오늘 요한복음까지 삼백 년에서 사백 년의 텀이 있어요. 이거를 영적인 암흑기라고 얘기를 해요. 신학자들의 얘기예요. 제 얘기가 아니라. 이 삼백 년, 사백 년 동안 말라기에서 오늘 요한복음 이 일 장이 나올 때가 삼백팔십 년의 텀이 있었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예를 들면 우리 교회에 모양은 다 있고 은혜스러운 척 하는데 말씀이 없어, 은혜가 없어. 하나님이 얼마나 속이 터지겠냐고. 그 당시에 이 삼, 사백 년 동안 말씀이 없으니까 성전에서 회당에서 목사들이 말씀이 없고 능력이 없으니까 여러분 아세요? 탈무드라는 걸 가르쳐요. 탈무드 책 아시죠? 격언, 인생 격언집, 잠언보단 조금 아래 수준. 여러분 저를 위해 기도해 주셔야 돼요. 목사 잘 만나야 돼요. 저렇게 딱 해보시. 말세의 목사 잘 만나고 교회 잘 만나는 게 복이에요. 찔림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선포하는 데가 돼야 돼요. 무슨 요즘에 십오 년 전부터 한국교회 인문학이 유행해서 뭐 설교 시간에 뭐, 뭐 아니에요. 그냥 예수 얘기만 잘해도 교회는 부흥돼요.
여러분, 예수 얘기만 두 간에도 부흥됩니다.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숙제, 자녀한테 돌아가서 카톡으로 말씀 한 절만이라도 보내면 자녀는 그 말씀에 검이 돼서 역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칼날같이 대쪽같이 보수적인 말씀을 들어야 회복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대는 흔들립니다. 복음도 흔들리고 사명도 흔들리고 이 교회에서 봉사를 하면서도 내가 안티인 사람이 많아요. 명절 때 예배를 드리러 갑니다. 저를 안 불러요. 웃으면서 하도 그냥 깨달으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제가. 그럼 대부분 집, 집, 한 달이 집에 가족 중에 목사 없는 사람은 없어. 사돈의 팔촌 중에서도 아들이 목사든 조카가 목사든 뭐 장로님이든 없는 사람이 없어. 당회원이 없는 사람이 없어. 그런데 명절 때 모이면 뭔 줄 알아요? 추석 설날 때 보면 다 안티야. 항존직이 은퇴를 했어도 그 교회 당회장 욕을 하고 맨날 교회 안 좋은 얘기하는데 그게 부흥 되겠어요? 주의 종이 문제가 있으면요, 여러분들이 입으로 씹어서 당회에서 뭐 나가라고 안 해도요, 문제 있으면 하나님이 심판하세요. 할렐루야. 여기 있는 제가 윤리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서 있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나를 옮기실 거예요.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 말씀의 논리로 나를 잡아주시옵소서. 내 자녀를 잡아주시옵소서. 말씀이 이 교회에 바람처럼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다시 말씀 붙잡겠습니다. 말씀으로 구원의 확신 붙잡고, 오늘 뭐예요? 세례 요한처럼, 사도 요한처럼 하나님 사랑받게 하여 주시고, 두 번째 세례 요한처럼 나를 드러내고 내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드러내는 인생의 목적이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은혜의 부흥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여러분 뜨겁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갑니다.